농사도 짓고 전기도 생산하여 농가 수익을 올려주는 일석이조 효과. 전라북도 신재생에너지 산업 영농형 태양광을 알아봅니다. 태양의 빛 에너지를 변환시켜 전기를 생산하는 기술인 태양광 발전 기술. 땅 위에 설치하는 육상 태양광, 수면 위에 설치되는 수상 태양광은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에 비해 태양광 발전의 신모델 영농형 태양광은 농지에서 작물을 생산하면서 추가적으로 전기 생산을 병행하는 발전 시스템인데요. 농지를 태양광 발전단지로만 사용하는 농촌 태양광과 달리 영농형 태양광은 발전 설비를 운영하면서도 벼와 밭작물을 그대로 재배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영농형 태양광이 각광받고 있냐고요? 우리나라는 국토가 작고 산지가 70% 이상을 차지하고 있어 재생에너지 산업이 확장되는 것에 한계점을 가지고 있어요. 또한 부족한 재생에너지 자원을 확보하기 위해선 대규모의 설비가 구축되어야 하는데 임야에 건설될 경우 환경 파괴 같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답니다. 또한 농촌에서는 농산물 수익 저하와 고령화로 만성적인 인력 부족에 시달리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신재생에너지와 농업의 공존을 도모하는 영농형 태양광이 농가 소득 안정화를 위한 솔루션으로 주목받고 있어요. 이에 전라북도는 재생에너지 3020 계획에 따라 30.8기가와트의 신규 태양광 설비를 보급할 예정이며 이 중 10기가와트는 농촌 태양광으로 보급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신재생에너지의 중심, 전라북도가 영농형 태양광의 미래를 이끌어 가겠습니다.